아, 긴장된달까? 자, 여러분, 드디어 기대하신 순간이 왔습니다. 자, 갑니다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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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짜자잔, 짜자잔. 이요, 짜자잔. 정답은 꽃이었습니다. 어때, 이쁘죠? 신발 이쁘지? 심지어 그 버선도 투명 버선이야. 나 발가락 살짝 보이죠? 부끄럽니? 신발부터 씻으라. 저기요, 왜 할죠? 더러워요. 이? 말하지 못해요. 자, 점점 갑니다. 슉, 슉. 타타타타 다리 짜자잔. 다리에요. It's me. 다리. 의상 나온다. 간다. 어떡해! 와! 슉슉슉슉슉. 점, 점, 점. 짜자잔. 구름 놀이기. 더 내려가야겠지? 이야! 짜자잔. 어때요? 좀 밤하늘 같아요? 짜자잔. 저기요, 잠깐만. 문신 아니에요. 옷 문양이에요. 봐봐, 여기 있잖아요. 저 문신 아니에요. 문신 없어요, 저. 에? 이런. 아무튼. 어떡해! 자, 그러면 갑니다. 나 살짝 가까워질게요. 슈! 어때? 잘 어울려요? 공주 같다고? 아! 또 왜 그러실까? 다들 좋아해줘서 너무 기쁘다. 그리고 뭐 사실 다른 거는 이제 뭐 없고 이렇게 장식 뺄 수 있는 거? 장식 뺄 수 있어요. 나중에 아까 입었던 메이드복이 요머리 버전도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나 긴 머리 보여줬으니까 당당하게 긴 머리로 나올 수 있어. 청초는 린이 이거지! 아, 이거지. 전 청초입니다. 예. 청초라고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쉬, be quiet, be quiet. 이게 또 살랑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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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또 이게 막 흔들리거든요. 이거 막 팔락팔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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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락팔락거리거든요. <laughs> 저기요, 린트로념 아니고 지금 팔락이는 치마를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. 네? 저기요, 파닥파닥 아니요, 파닥파닥 아니고 팔락팔락 팔랑팔랑 나비처럼 팔랑팔랑이라고 해주세요. 파닥파닥 아니고 이거 아니고요. 네? 파닥파닥 아니고 자꾸 파닥파닥이라고 할 거예요? 예? 자꾸 파닥파닥이라고 할 거예요? 어? 아니, 이러는 거 맞아요? 곤란해요?
<laughs> 곤란하다, 곤란해. 뭐 아무튼 다들 좋아해줘서 다행이다. <laughs> 죽으면 어떡해. 어? 안 돼요. 나 이제 이렇게 이쁘게 왔는데? 너가 더 좋다고? 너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꽃담당하고 왔는데 갈 거야? 진짜로? 안 돼. 더 봐줘야죠. 어? 아싸방님 봐줘야겠지. 아하. 이 또 윙크, 요 버전으로 윙크 못 봤잖아. 하! 어때? 하! 하! 어때? 나 갈 때 이제 슬슬 가야 되니까 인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우리 조금 이따 봐요. 나중에 봐요. 나중에 봐요.